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오늘은 어, 산상수훈 가운데 아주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 두 번째로 먼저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신 후에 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들, 기도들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함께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바로 주기도문 가운데 하나님께 속한 기도 내용 함께 우리가 나누었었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그러한 믿음, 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 우리 아버지다라는 그런 마음의 상태에서 이 기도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이 바른 관계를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 후에 이제는 우리 인간의 모습 가운데 어떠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이 주기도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 또 두 번째는 인간, 사람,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첫째 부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우리 인간의 필요, 또 도움을 구하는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가, 그 기준을 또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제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읽으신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말씀의 제목을, 말씀을 가지고 함께 귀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의 시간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이 둘째 부분은 인간을 나타내는 거죠. 인간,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바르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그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그런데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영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우리의 영이 바르게 서고 우리의 영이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원하며 드리는 가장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 분명히 여기에는 하나님의 그 뜻, 예수님의 뜻이 있다고 생각이 들죠. 여러분, 사람이 영적인 존재고 또 다른 반면에 다른 부분을 보면 또 육적인 존재죠. 그런데 우리의 육신이 어렵고 힘들고 고나면 어떻게 됩니까?
엘리야를 보면은 또 우리 잘 알죠. 엘리야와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나서 육신의 고난으로 인하여서 나를 죽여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까지 했던 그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 분명히 육신의 고난 또 육신의 연약함은 우리의 영적인 그 부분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귀한 뜻은 어떤 것들을, 어떤 문제든지 다 제쳐놓더라도 오늘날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가장 우선순위로 되어지는 문제가 바로 육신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용할 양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바르게 살 수도 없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도 없기 때문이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밥의 문제, 이 물질의 문제를 인간 생활에 아주 중요한 문제로 보고 계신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죠. 우리가 보기에는 이건 별 문제도 아닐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가장 큰 문제로 우리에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그 은혜. 여러분, 어떤 성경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우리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기도문을 심장에 비유하고 있어요. 심장에. 무슨 의미냐면 우리의 죄, 시험, 악의 그런 모든 문제의 대부분이 바로 양식에 관하여, 그 양식에 관한 문제와 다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먹고 마시고 좀 우리가 힘을 내야 하나님의 일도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먹고 사는데 어렵고 힘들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데 많은 그런 어려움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다음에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육신의 필요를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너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인 생활에만 관심이 있고 물질적인 그 생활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만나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고기도 먹고 싶다 그래서 메추라기도 보내주시고 이 놀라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 광야 생활에서. 결국 인간이요, 굶주리면 어떻게 변질될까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아셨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배가, 우리의 육신이 먹을 것을 통해서 만족을 얻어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그 부분들을 온전하게 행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 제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먹고 마시는 것, 또 물질을 가지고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인간의 모든 그러한 전인격적인 삶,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일용할 양식, 그 원어의 뜻은 이렇습니다. 일용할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피우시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only 하나의 단어, 가장 필요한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이곳에서만 유일하게 사용되어진 말씀 단어입니다. 일용할은 오늘을 위하여 혹시 혹은 매일이라는 뜻으로 해석되는데요. 여러분, 매일매일 받다, 막 양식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만나가 생각나잖아요. 매일매일 그 만나를 받아야 되는 것. 그런데 하루만 받고 내일 것은 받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내일 것도 받고 모으고 모레 것도 모으고 욕심을 내어서 일주일 것도 모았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다 썩어 없어졌죠. 그렇죠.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통해서 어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했을까요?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 보시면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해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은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만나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의 양식입니다. 육신의 양식이죠. 그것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 만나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 복은 육신의 복입니다. 육신이 살아나는 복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온전하게 훈련을 받고 거듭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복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만나입니다. 일용할 양식입니다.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육신의 건강함, 또 육신의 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며 살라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내가 내 스스로 살아갈 힘이 있다 그러면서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다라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참으로 교만하잖아요.
그 사람, 그런 사람들에겐 겸손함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 이루어냈기 때문에 남들을 무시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죠. 결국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또 특별하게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어려운 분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보면 그런 부분 같아요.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기도의 내용이죠. 저를 돌봐주시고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저에게 허락하지 않으시면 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자연스럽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생각해 보셨어요? 물론 내가 힘을 내고 잡이 있고 일을 하고 땀을 흘려서 버는 것을 가지고 내가 먹고 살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먹고 마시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이 고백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일 일을 위해서 많은 것을 예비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많은 것을 저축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 여러분들의 영혼을 데려가시면 다 말짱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사실 수 있습니까? 갓난아기가 뭐 삼십 년, 사십 년, 백 년까지 살 수 있다고 장담하는 아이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끝입니다. 어느 누구도 내가 백 살, 이백 살까지 살 것이다 라고 장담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결국 오늘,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이 고백은 하나님만이 나의 주관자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우리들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하고 깨닫게 해주시는 그 고백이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고백입니다. 또 다른 그 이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 고백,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우리의 생명을 이끄시는 주관자라는 느낌, 그 뜻이 있고, 두 번째 뜻은 뭐냐면 이 의미는 만족하며 살라는 의미입니다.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금 더 가지고 싶고 조금 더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뷔페집에 가보십시오. 뷔페를 가면은 먹고 싶은 것이 너무나 많아요. 다 먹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는데 배가 너무 불러요. 그런데 무리해서 또 먹죠. 제가 예전에 청년 때 무리해서 먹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하고 어, 고깃집 뷔페집을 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럼 먹으면 먹을수록 너무 맛있는 거예요. 청년 때 먹었으니 얼마나 많이 먹었겠습니까? 그냥 배가 너무 터지도록 먹어가지고 점심 때 뷔페를, 고기 뷔페를 먹었는데 그 다음날 저녁까지 배가 안 고플 정도로 그렇게 많이 먹어요. 무식했던 거죠.
욕심, 탐욕. 내가 더 먹고 싶고 더 가지고 싶고 더 누리고 싶고. 여러분, 만약에 우리 안에 욕심과 탐욕이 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욕심과 탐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욕심, 탐욕을 통해서 온 인류의 죄가 왔어요. 아담과 하와. 그렇죠. 그렇죠. 분명 우리는 굶지 않고 풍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뭐 어떻게 보면 굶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미국에도 굶는, 굶고 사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홈레스 피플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심지어는 알래스카에도 홈레스 피플이 있어가지고 지난 겨울에 얼어 죽은 사람이 한 육십 명이나 된답니다. 원래는 시장이 그 홈레스 피플들이 추위에 죽지 않도록 쉘터를 가꾸고 그들을 강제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얼어 죽었다고 합니다. 지금 현, 미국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전 세계의 현실은 어떨까요? 음식을 버려요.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이 떨어져서 약 십이만 오천 명이 죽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일주일도 안 돼서 전 세계에서 십이만 오천 명 이상이 굶어 죽는다고 합니다. 미국에는 그 많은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고 있는데 미국뿐만이 아니죠. 선진국 잘 사는 나라는. 그러면 왜 미국이 가난한 나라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얘기하잖아요. 가난한 나라의 그 음식을 여러분 움직이는 그 운반비용이 너무 <laughs> 많이 나와서 음식을 도와주지도 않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인간은 선한 듯 하면서도 악합니다. 조금 이따가 이제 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 사회에서 살아가는 어찌 보면 필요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악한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풍요롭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고백하는 자의 모습에 간절함에 담겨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곧 허탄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네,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렇게 고백하는 자의 가장 큰 중심적인 마음의 상태는 뭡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살리시는 분이시라고 고백하는 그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욕심이, 탐욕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망칩니다. 만족할 수 있어야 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주기도문 할 때 드리는 이 주기도문 내용들을 깊이 있게 생각하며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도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있게 생각하고 외워야 되는 거죠. 욕심내지 않고 만족하고 감사하며 평강, 평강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주기도문도 외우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이 온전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믿음의 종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죄 지은 자를 사한다? 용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 용서라는 것은 우리가 말로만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어찌 보면 이 용서라는 단어 앞에서 당황하고 이 용서라는 단어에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이 말씀 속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주기도문 할 때 여러분, 그냥 주문처럼 외워서는 안 돼요. 여기에 담겨져 있는 큰 뜻들이 완전히 담겨져 있는데 우리가 어찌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용서하지 못하는 것만큼 인간의 영혼을 곤고하게 하고 병들게 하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가 많다고요? 네? 허세가 많고 또 화가 많죠. 또 한도 많, 한이 많은 민족. 그래서 이 한이란 단어가요, 전 세계 어떤 학자가 알아봤는데 한국 사람에게만 있대요. 이 한이라는 그 마음이. 그래서 따로 사전을 보면은 한이라는 사전적인 의미가 영어로도 그냥 아예 한이라고 그렇게, 내가 시험을 받았다는 것은 다른 사람, 다른 환경을 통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야 우리가 시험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받아야 할 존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면 나는 악으로 똘똘 뭉쳐 살아가는 존재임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알아야 시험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 말씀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시험이라는 헬라어 원어로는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는 temptation, 하나는 테스트라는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테스트라는 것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의 성숙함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temptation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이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그 의미가 둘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이라는 것은 목적이 달라요. 훈련하는 것은 어떤 사람들에게 성숙의 기회를 주는 것이고, 그래서 성숙함의 한 단계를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고, 또 시험, temptation, 유혹한다는 것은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망하게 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새가 우리 머리 위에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러나 새가 우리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어떤 의미예요? 우리는 유혹과 또 시험과 여러 가지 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결국 그것들이 우리 안에 자리 잡지 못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험은 있고 악은 있고 temptation은 있고 어려움과 문제는 분명히 있습니다. 고통도 있고 환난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들이 우리를 얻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런 모든 것들을 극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세 명의 제자들 데리고 어, 기도하시는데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때잖아요. 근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육신이 약하여 곤고하여 잠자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탄은요, 육신의 모습을 가지고 시험에 들게 합니다. Temptation을 줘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시작하실 때 사탄은 뭐라고 유혹을 했습니까? 예수님한테 육신의 것을 먼저 시작해서 예수님 유혹했어요. 인간은요, 육신의 모습을 보면 넘어지기가 쉬운 부분이 참 많습니다. 사탄은 이 부분들을 가만 놔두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구함의 기도문이 무엇이었냐면 일용할 양식을 먼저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닥칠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떻게 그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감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성숙하는 믿음의 삶으로 살 수 있을까, 그렇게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기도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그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시험을 통해서, 이 어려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선한 의지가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상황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이 말씀은 시험을 만나지 말게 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이 일로 하여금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더 하나님을 붙드는 성숙하는 훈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훈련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이 되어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건들을 만나며 살죠. 좀 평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나 많은 문제가 쉴 수 없이 우리들에게 찾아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매일매일 순간순간 용서를 하고, 매 순간 닥쳐오는 그런 모든 문제의 환경, 어려움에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주기도문을 통해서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요거 한 가지만 더 함께 나누고 마치도록 할게요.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러분, 악이란 definition이 무엇입니까? 과연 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은 악이에요. 하나님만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은 악이에요. 아무리 내가 믿음이 좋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내가 선한 성자처럼 살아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 안에는 악이 가득 차 있어요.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라는 그 의미가 과연 무엇이 될까? 현실적인 삶을 보면은 너무나 많은 악한 일들이, 소식들, 뉴스들이 들리지 않습니까? 강간, 도적질, 살인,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너무나 많은 이런 악한 소식들을 듣다 보니까요, 우리가 굳어져 가는 것 같아요. 당연시 여기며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또 일어났구나. 에이. 예전에 그런 일이 생각, 사건이 일어나면, 아이고, 어떡해. 내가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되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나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우리가 기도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악으로부터 점점 악에 물들여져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왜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하신 의미가 뭐예요? 환경, 때가 어느 때인데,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그때인데, 긴박한 상황인데 지금은 잘 때가 아니다. 일어나서 깨어서 기도할 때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악한 세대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정말 이 악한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셨습니까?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까? 지금 우리가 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악한 세대가 우리를 하여금 잠자게 만든다는 겁니다. 사탄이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그냥 고백하게 하고 내 맘대로 그냥 퍼지게 아무것도 못하지 못하게 만드는 시대가 이 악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이 기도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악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악은요, 잔인하면서 동시에 은밀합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게 다가와요. 이 세상의 그런 법들을 보십시오. 동성애 보십시오. 오늘날 갑자기 이런 동성애들이 상정이 되어서 그것이 법이 되었네요. 은밀해요. 나도 모르게 그 악한 일들이 진행되어지고 있다니까요. 총기법도 마찬가지고 낙태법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이 아, 세상의 악한 법 때문입니다. 무시무시한 인간의 잠재 속에, 내면 속에 잠재된 악은 어찌 보면 지금 일어나는 그 모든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그 악이 인간의 안에 내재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이코패스들, 소시오패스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무서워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악, 시한폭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사람을 사람처럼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는 그런 분들이 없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아멘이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런 인간의 악함이 내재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악함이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안에서 싸워서 이기고 있기 때문이죠. 이 모든 악 뒤에 있는 한 존재가 있어요. 사탄입니다. 그래서 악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해야 한다는 거죠. 살면서 끝없이 많은 시험을 만나지만 우리는 결국 우리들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부터 시작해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마치는 그 순간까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커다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생각하시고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기도를 항상 힘쓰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진리를 알게 되면 이제 관심이 어디로 갑니까? 위의 것으로 향하게 되어 있어요. 에베소서에서도 말씀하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사모하라. 그러면 모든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시선은 하늘의 것으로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땅을 보면 악한 것뿐입니다. 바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내가 진정 하나님과의 온전한 바른 관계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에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고백의 기도로 시작하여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초점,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 하나님 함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깊이 있게 깨닫고, 주기도문은 최종적으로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기도임을 깨닫고, 우리의 기도는 영혼을 깨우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모든 육신의 시험에서 벗어나 근신하고 절제할 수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 동안 주기도문을 외워보십시오. 또 새벽기도 끝나고 우리가 주기도문을 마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이 깊이 있는 뜻을 깨닫고 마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귀한 믿음의 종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